자전거를 타다 보면 목이 마를 때가 많다.
아, 생수 하나 마시고 가야겠어요. 목 말려가지고 안 되겠네.
그런데 물통에 물도 없다.
물이 이거밖에 없어요.
왜 하필 지갑을 안 가져왔을까? 그냥 애꿎은 가방만 뒤지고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 도로의 오아시스 음수대를 소개하려고 한다.
중랑천이나 한강 같은 데 보면 아리수 음수대가 있어요. 피치 못하게 돈이 없어가지고 목마른데 어쩔 줄 모르는 어린 양 같은 사람들, 저 같은 사람들, 꿀 같은 오아시스죠.
그렇다면 어떻게 찾을까? 음수대가 있는 곳엔 표지판이 있어 쉽게 찾을 수 있다. 자전거 도로에 설치된 음수대 물은 서울시에서 관리하는 아리수다. 때문에 믿고 마셔도 좋다. 하지만 물맛이 나쁘다면 말짱 꽝이다. 물맛은 과연 어떨까?
오늘 먹어보니까 물맛은 괜찮네요. 뭐 수돗물 맛도 안 나고 냄새도 안 나고 그냥 일반 생수? 그거하고 비슷했어요.
번외로 서울의 아리수 음수대가 얼마나 있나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다. 지도가 빼곡할 정도로 정말 많은 곳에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서울시에서 관리를 한다고 하니 마음 한켠이 든든했다. 앞으로 갈증이 생기면 서울 전역에 설치된 음수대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다.